씨발 존나.
보이루 보겸입니다.
이그야 가자 가자.
보겸. 그는 누구인가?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모두 보이루.
21세기 크리에이터의 대표 아이콘이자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 60, 70, 80, 90, 100대, 0세, 1세, 2세, 3세, 4세, 5세, 6, 7, 8, 9세, 10세, 숨이 붙어있는 모든 생물은 그를 만나면 보이루를 외친다는 그는 대한민국 충청남도 서천군 화양면에서 바야흐로 1988년 1월 31일에 탄생하였으며 성은 김이요 이름은 보겸이다. 그리고 화양면에는 놀랍게도 보현리가 존재한다는 사실이다. 그는 대한민국의 국적을 가지고 있으나 he is Chinese, he is Japanese, he is AV actor 등 약 26개의 국적을 더 가지고 있는 것으로 판단된다. 그는 현재 아프리카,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에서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으며 그의 홈그라운드인 아프리카 TV에서는 한 손에 총 들고 라는 닉네임으로 8년 전 던전앤파이터를 기반으로 보겸의 전설이 시작된다. 던전앤파이터, 즉 던파는 아이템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금액을 필요로 한다. 이를 충당하기 위해 이른바 현질을 많이 하게 되는데 보겸은 그 중에서도 top class를 자랑한다.
아, 씨발. 진짜 안 되기만 아니야.
아니잖아. 만 나오면 안 되잖아.
하는 거 봐.
네, 안 뜨죠? 그렇게 순식간 국산 세단 한 대 값을 날린 보겸은 쇠빠따를 등에 짊어지고 넥슨 본사를 찾으러 떠났다는 풍문이다. 이렇게 첫 번째 전성기를 잘 보냈으나 17년도 초창기에는 던파가 아닌 다양한 컨텐츠를 시도하며 시청자 수가 1000명대까지 떨어져 주춤했다.
야, 씨발놈아, 너 어디 사냐, 개새끼야. 지금 간다. 이 개새끼야. 너 어디 살아, 씨발년아.
후에 유튜브 운영을 통해 폭발적인 성장을 보이며 제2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다. 그의 컨텐츠는 상당히 다양하다. 게임 방송을 기본으로 야외 방송, 택배 방송, 대화 방송, 특히나 보겸의 눈물을 보며 본인도 눈물을 훔치게 되었다. 이때부터 본인 또한 보겸의 팬이 되었다.
안녕하세요. 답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슬이는 어제 15시경 수술 도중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애초에 이번 수술은 이미 암이 많이 진행된 4기인 상태라 수술 집도 전 의사 선생님께서 수술 성공 확률 5% 미만이고 생존 가능성이 극히 낮다고 수술 권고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혹시나 하는 수술 성공 가능성 때문에 더 이상 예슬이를 고통스럽게 하지 말자던 어머니를 제가 설득하여 진행된 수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건 제 착각이었나 봅니다. 현재 예슬이의 이제 막 사망신고를 마치고 장례식 중에 있습니다. 예슬이에게 좋은 추억을 만들어주시고 싶다고 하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찾아가려고 했었는데
그리고 먹방이 있다. 먹방 중에서도 20시간 혹은 30시간 굶고 밥 먹기 컨텐츠를 진행할 때 치킨을 먹는 모습이 참 맛있게 먹더라. 더하여 보슐랭 가이드를 하여 나와 같은 일반 사람들이 먹기 상당히 부담스러운 20만원대, 비싸게는 100만원대에 달하는 한 끼 식사를 리뷰하는 먹방이 있다.
1인에 36만원 짜장면 먹으러 왔습니다. 단무지도 안 주는 클래스. 素晴らしいね. すごいね.
현재 그의 유튜브 구독자 수는 307만 9,928, 307만 9,929, 307만 9,930. 그는 8년간 제일 힘들었다는 영상을 2019년 1월 29일에 올리며 300만 달성을 자축했다.
999, 990이야! 제발 좀 눌러! 야, 이게 진짜 씨. 와.
그리고 그의 영상 개수는 무려 8237개에 달하며 첫 번째 영상을 찾아보았다. 첫 번째 영상을 찾는데 스크롤 시간만 2분이 넘어가는 엄청난 양이었다.
아, 진짜 너무하네, 진짜. 근데
또한 그는 넷상에 퍼진 다양한 인터넷 용어의 창시자로서 그의 유행어는 수십 가지에 달한다. 유행어를 한번 살펴보자. 보이루, 갑뿐띠, 갑분싸, 가조쿠, 짭조쿠, 이꾸요이, 호와이네, 미띠, 미친을 순화시킨 것이며 미르스틴도 있다. 여기서 그의 넓은 마음을 알아야 할 중요 포인트라고 할 수 있다. 그는 300만 구독자를 가진 대유튜버이기 때문에 그의 파급력을 그를 따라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그도 알고 있다. 그렇게 그는 방송에서 이러한 욕과 같은 용어를 좀 더 순화시켜 젊은 세대, 어린 친구들이 나쁜 말을 배우지 않도록 하는 것이었다. Smooth, 스무띠, adiós. 본인은 펑티모의 adiós를 몇 번 돌려보았다.
이얼산 adiós. 이얼산 adiós. 이얼산 adiós. 이얼산 adiós.
펑티모 너무 아름답다. 아디다스, 보황, 서수키릿, 유단시탄의 컹스, 가츠키. 출처는 나무위키다. 보겸은 한때 보이루라는 유행어를 통해 여혐 즉 여성을 혐오하는 사람으로 몰린 적이 있다. 보이루라는 유행어는 앞서 언급했듯 김보겸의 보자와 하이루의 루자의 합성어이나 몇몇의 삐뚤어진 시선으로 여성의 성기를 뜻하는 보땡으로 전파되어 그들 말로 미러링을 통한 자이로가 탄생하였다. 그러나 그 뜻은 남성의 성기를 뜻하는 자땡이 아닌 자매님 플러스 하이루의 뜻이라고 한다.
보겸 하이루인 보이루와 같은 멘트들 그리고 유행어를 가지고 몇몇 분들께서 악의적으로 해석해서 비방하고 계십니다. 저는 단 한 번도 그런 뜻으로 제 유행어를 사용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전에 사귀던 분과 말다툼 도중에 우발적으로 팔을 한번 때린 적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명확하게 잘못한 부분이 맞다는 걸 인정하고 깊이 뉘우치고 계속해서 반성하고 있습니다. 그 일은 서로 간에 원만하게 풀었고 다만 이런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와 그분께 피해가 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한다는 시청자의 몫일 것이다. 무거운 주제를 벗어나 그의 엄청난 수상 경력을 한번 살펴보자. 2014년 아프리카TV BJ 대상 스타 BJ 20, 2015년 아프리카TV BJ 대상 스타 BJ 20, 2016년 인텔 오버워치 에이펙스 시즌 1 BK스타즈. 이건 왜 수상 경력에 들어가 있는지 잘 모르겠다. 2016년 아프리카TV BJ 대상 대표 BJ 50, 더 20, 탑 5, KT, 이가 BMF BJ 대상, 2017년 아프리카TV BJ 대상 종합게임 부문 대상, 2018년 아시아 모델 어워즈 올해의 크리에이터상, 2018년 아프리카TV BJ 대상. 엄청난 수상 경력이다. 그는 서천의 아들로서 서천초등학교 클래시 로얄 일장과 현피를 하러 초등학교를 방문했다.
네가 이 학교 짱이야? 서천초등학교 간판 깨겠어.
죽을 준비하고 있어.
그는 현질 4,300만을 들여
클래시 로얄에 제가 4,300만 원 주셨거든요?
클래시 로얄 캐릭터가 존나 세다. 초등학생들을 무자비하게 두드려 패려고 한다. 그는 원래 이렇게 잔인한 사람이었던가.
보겸 별거 아니네.
어, 뭐라고?
별거 아니네.
자, 좋았어. 내가 패배를 인정하고.
하지만 초등학생들이 오히려 개두들기 맞고 싸이버거 세트 15개, 불고기버거 세트 2개를 삥 뜯기고
가격은 어떻게 되죠? 형 올라갈 때 걸어서 올라가면 되지. 서울 갈 때. 형 얼굴도 안 쳐다보는구나. 니들 먹느라. 그래, 가, 안녕.
서울로 걸어갔다는 풍문이다. 보겸은 전라북도 군산시에 있는 대한민국의 국립대학교인 군산 National University의 화학과 출신으로 상당한 수재임을 알 수 있다. 그는 14보겸 군산피바라기 시절
씨발, 어? 응? 아니 씨발 나도 할 수 있는 거.
전북 군산시 대학로 558에 위치한 군산대학교 앞 사거리에 있는 롯데리아 앞에서 헌팅을 존나 당했다고 하는데
여기에서 헌팅 존나 당했어요.
개인적인 뇌피셜로 구라인 것 같다. 아직까지 짝이 없는 것을 보면 킹리적 의심이라고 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보겸은 다양한 월드스타들과 콜라보를 진행했다. 대표적인 예로 중국인 펑티모와 홍대데이트, 먹방, PC방 등의 컨텐츠를 촬영했다. 존나 부럽다. 더하여 일본 AV계의 전설 시미켄 형님과의 콜라보를 통해서 우정과 사랑에는 국적이 없다는 것을 한 번 더 알려주었다.
오케이. 아, 잘하시네. 이거 좀 확실히 형님이 이쪽을 직업에서 좀 되게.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얼산. 오케이. 이얼산 Adiós.
아디오스.